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5장 13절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 231쪽입니다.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여러 날을 있더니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벨릭스가 한 사람을 구류하여 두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릇 피고가 원고들 앞에서 고소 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리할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에 신문을 받으려느냐 한즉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베스도가 이르되 내일 들으시리이다 하더라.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만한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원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뢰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누가 죄인인가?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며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습니다.
신임 총독이었던 베스도, 그는 자신의 능력을 입증하기 위해서 무엇이라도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때마침 오늘 본문에 유대 사건을 훤히 꿰고 있는 아그립바 왕과 그의 누이 버니게가 베스도의 취임을 축하하기 위해 베스도를 찾아옵니다. 이에 베스도는 아그립바 왕에게 죄목이나 증거 없이 단순한 종교 문제로 벌어진 바울의 고발건을 어떻게 정리해서 황제에게 올려야 할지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에 아그립바는 자신이 직접 바울의 이야기를 듣고자 했고, 베스도는 바로 그 다음 날 바울을 그 앞에 데려다가 놓습니다. 무언가 길어 보이고 복잡해 보이는 오늘 본문의 내용은 사실상 너무나 간단합니다. 황제에게 올라가야 할 사건 경위서 작성을 위해 죄 없는 바울이 다시 죄인의 취급을 받으며 아그립바 왕 앞으로 나오게 된 사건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사실 신임 총독 베스도의 입장에서 매우 답답했을 것입니다. 자신이 신임 총독으로 부임하지 얼마 되지 않은 시점에서 나름 영향력이 있는 유대인들이 계속해서 사도 바울의 사형을 주장하는데 그 의견을 받아들일 증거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기를 유대인들이 바울을 사형시켜달라고 말할 그 이유가 될 만한 것을 자신이 짐작하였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 자기들의 종교와 바울이 주장하는 복음의 충돌 때문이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것을 보았을 때 그가 얼마나 답답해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또한 간접적으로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또 답답한 사람이 한 사람 있을 것입니다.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가이사에게로 보내져야 하는 사건 경위서 때문에 자신이 또 죄인 취급을 받으며 신문을 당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누가 보아도 갑의 위치는 아그립바 왕입니다. 사도 바울은 을의 위치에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본문의 이야기를 단순한 세상적인 관점으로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영적인 관점으로 바라보아야 합니다. 세상적인 관점으로 보면 아그립바 왕은 권력과 위엄이 있는 모습으로 사도 바울을 내려보고 있습니다. 바울은 죄인의 신분으로 죄인의 자리에서 아그립바 왕을 올려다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관점으로는 이 둘의 위치가 완전히 뒤바뀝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누가 죄인인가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누가 죄인인가를 따져보았을 때 우리는 그것의 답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세상 속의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죄인의 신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천부장에게서 벨릭스에게로 그리고 베스도에게로 넘어와 이제 아그립바 왕 앞에서도 죄인입니다. 이처럼 세상이 볼 때에는 계속 죄인의 자리에 있는 사도 바울. 그러나 시선을 돌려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관점으로 보았을 때에 사도 바울은 죄인의 자리가 아니라 계속해서 죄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가 죄인이었기에 천부장에서부터 아그립바 왕에게까지 신문을 받았던 것이 아니라 천부장에서부터 아그립바 왕에게 이르기까지 그들이 모두 죄인이었기에 하나님께서 의인이라 말씀하신 바울을 통해 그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이러한 시선을 요구하실 줄 믿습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에 우리는 가진 것 하나 없이 부족한 사람일지 모르겠으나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우리는 복음을 가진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부요한 사람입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에는 당장 오늘 무엇을 먹고 살아가야 할까 걱정하는 하루살이와 같은 인생처럼 보일지 모르겠으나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에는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풍성한 가운데 살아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의 눈으로 볼 때에 우리는 많은 것을 포기하며 살아가야 하는 어리석은 자로 보일 수 있으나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때에 우리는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가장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그 세상이라고 하는 자신의 시각 속에 우리가 살아가기를 유혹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도록 자꾸만 조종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더욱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 삶의 자리를 더 이상 인간적인 시선으로 바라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매시간 매사에 깨어 성령 하나님의 충만하심을 힘입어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이성으로 모든 상황을 판단하고 분석하려고 들면 사탄은 분명 우리의 생각과 환경을 눈에 보이는 대로 판단하게끔 유혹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며 그 능력을 힘입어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영적인 눈으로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자리가 부끄럽고 연약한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섭리의 한 가운데에 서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그 깨달음이 있을 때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로서 언제 어디서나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혹여나 우리의 삶이 세상으로 볼 때에 세상에 흔히 이야기하는 노답이라고 하는 상황일지라도 우리의 눈을 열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시선으로 우리의 삶을 바라보아 모든 상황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 당신의 뜻을 나타내 보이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오늘도 마음껏 발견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